베트남에서 과일의 킹이잖아요. 예, 이게
딱 좋죠, 상태가.
예. 이게 비행기에서 저번에는 와서 찍었는데 비행기에서 바로 갖고 온 거예요. 트럭으로.
좀 많이 익었다.
예, 예.
음. 근데
아주 뭐 이 집이 대림상회, 대림상회 구육이 공구삼칠 화요일날 입고가 돼요. 비행기에서 와가지고 입고가 되는데 망고스틴하고 두리안하고 아주 주종목이에요. 두리안이 주종목. 자, 좋다. 금액 여기 나와 있죠? 칠만 사천 원 있어요.
알아놓고 엄마가 뜯어 먹고 싶다. 엄마가.
어르신이 막 드시고 싶어가지고 샀구나. 잘하셨네.